쑥이 있는데 어떤 요리를 할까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쑥으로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좋아하는 색다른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쑥을 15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쑥이 엄청 좋지요. 요새는 쑥 뜯으러 갈 필요 없어요. 인터넷 몰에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어디에서? 맛나몰에서. 네, 이제 쑥을 깨끗하게 씻어볼 건데요. 먼저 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적당히 받아주고요. 씻지 말고 담금 세정제를 톡톡 넣어주시고요. 물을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쑥을 한 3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하게 헹굴게요. 이렇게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3분이 되었는데요. 깨끗하게 쑥을 씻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쑥을 깨끗하게 다 씻었는데요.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쑥을 깨끗하게 씻어왔는데요. 쑥을 잘라서 카터해 줄 거예요. 생쑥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위로 다 대충 잘라주면 됩니다. 믹서기에다 해도 되는데요. 제가 이것도 해보니까 카터기에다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아니면 그냥 칼로 또 카터기도 없고 하시면 그냥 쫑쫑쫑쫑 다져주시면 돼요. 쑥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요. 노화를 방지해주고 또 항염증 특성이 있어서 항염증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쑥은 알칼리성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이 산성화되어 있는데 중화를 시켜줘요. 그래서 우리가 요새는 인스턴트 식품 같은 것들을 또 많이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쑥을 먹어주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쑥은 항산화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신체를 보호하는 데 아주 좋아요. 세포가 손상되는 거를 막아줍니다. 그리고 면역체계를 지원하고요. 소화 건강에 좋아요. 그리고 또 불면증에도 아주 좋습니다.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은 또 저녁에 따뜻하게 쑥차를 해서 드시면은 아주 좋아요. 이제 쑥을 다 썰어줬는데요. 우유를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줘요. 넣어주고 닫아서 카터를 해주면 됩니다. 이 다지기가 너무 간편하고 좋아요. 맛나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버튼만 몇 번만 눌러주면 바로 다 다져져서 다지는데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네, 이 정도로 다져주면 됩니다. 찹쌀가루, 습식 찹쌀가루예요. 방앗간에서 찹쌀가루를 이렇게 떡집 있잖아요. 떡방앗간에서 보면 이렇게 찹쌀가루를 팔거든요. 그래서 찹쌀가루를 이렇게 습식을 사셔야 돼요. 마른 걸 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한 500g 정도를 이렇게 준비를 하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다져 놓았던 쑥을 다 넣어줘요.
네, 요거를 쑥하고 이렇게 쌀하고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잘 섞어줘야지 아주 맛있는 요리가 되어집니다. 요게 뭉치지 않게끔 이렇게 깡깡 뭉치면 안 돼요. 이렇게 포실포실하게 어때요? 지금 이제 쑥하고 찹쌀가루하고 아주 잘 어우러지게 다 잘 섞여졌지요? 네, 이렇게 이제 잘 섞어졌는데요. 여기다가 또 계란을 하나를 넣어줘요. 그리고 방앗간에서 이제 찹쌀가루를 빻았잖아요. 거기에는 이제 소금이 들어가요. 쌀을 빻을 때 소금을 넣고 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간을 안 해도 됩니다. 만약에 쌀가루를 방앗간에서 소금을 안 넣었다 하면 넣어주셔야 돼요. 소금을 1작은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단맛이 있어야지 맛있겠죠? 근데 나는 단맛이 싫다 이러시면 설탕을 안 넣으셔도 됩니다. 설탕을 2큰술만 넣어줄 건데요. 혹시 또 당뇨 환자분들은 또 설탕 넣는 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스테비아를 1큰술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완두콩을 50g을 준비를 했어요. 완두콩을 잘 까서 냉동해 놨던 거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또 완두콩을 말린 거를 불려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완두콩을 넣어주고요. 이제 건포도를 깨끗하게 이제 씻어서 준비를 했는데요. 건포도를 50g 준비를 했어요. 네, 약간 고명으로 위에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약간만 남겨놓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또 생땅콩을 준비를 했어요. 생땅콩도 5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좀 넣어주고요. 또 고명으로 얹을 거 조금만 남겨주고, 그리고 호두도 50g을 준비를 했는데요. 호두도 고명으로 올릴 것만 약간만 남겨주고요. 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골고루 계란하고 해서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이 또 반죽에 잘 골고루 설탕이랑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섞어줘야 돼요. 갑자기 떡이 먹고 싶을 때 이거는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영양 찰떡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들이 입맛에 맞게끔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설탕이 싫다 이러면 설탕을 안 넣으셔도 되고요. 또 나름대로 또 좋아하시는 재료들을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대추가 있으면 대추를 넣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이제 지금 골고루 잘 섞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갖다가 찜기에다가 찌느냐? <laughs> 찜기에다가 찌지 않아요. 찜기에 찌지 않고 프라이팬에다가 합니다. 네, 코팅 후라이팬에도 해도 되고 또 스텐 후라이팬에다 예열을 잘해서 해도 되는데요. 또 여러분들이 보통 보면 이제 코팅 후라이팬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코팅 후라이팬에다가 할게요. 먼저 팬을 예열을 해줄게요. 먼저 후라이팬을 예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식용유를 둘러서 팬에 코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를 많이 부어놓으면 안 돼요. 그냥 살짝 닦아준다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지금 식용유가 많이 들어갔어요. 닦아줘야 돼요. 네, 이렇게 닦아주고요. 네, 불을 1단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인덕션은 1단으로 놓아줍니다. 잘 버무려 놓은 재료를 프라이팬에다 쫙 깔아주세요. 그리고 고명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뚜껑을 이렇게 이제 덮어주는데 여기 뚜껑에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 그쵸? 네, 이 구멍을 이렇게 호일을 이렇게 접어서 구멍에다 이렇게 넣어서 구멍을 이렇게 꼭 막아줘야 돼요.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아야지 맛있는 찰떡이 되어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40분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또 인덕션이 없으신 분들은 가스불을 사용하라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주 약한 불에서 불이 꺼질 똥말똥한 불. 그래야지 밑면이 타지 않으면서 아주 맛있는 찰떡이 만들어지는데 한번 보세요. 불이 파르르하게 불꽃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40분 두면 아주 맛있는 떡이 완성이 되어집니다. 네, 지금 40분 됐는데요. 한번 볼까요? 우와, 이거를 뒤집어서 여기도 꼬들꼬들하게 해도 되고요. 그냥 이대로 먹어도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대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집에서도 쉽게 쑥 찰떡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방앗간에 꼭 안 가셔도 아주 맛있는 쑥 찰떡을 할 수 있는데 한번 밑면을 좀 살짝 보여드릴까요? 네, 요렇게 누룽지처럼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또 맛있는 쑥 찰떡을 프라이팬으로 했는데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맛을 볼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질척하게 느껴지지만 요게 이제 식으면 꼬들꼬들해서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밑면이 지금 살짝 눌었잖아요. 이게 대박이에요. 바삭바삭하니 누룽지처럼 너무 맛있어요. 우유가 들어가서 굉장히 고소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생땅콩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땅콩이 보통 우리 볶으면은 볶음 땅콩이 바삭바삭하잖아요. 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식감이 아주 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쑥 인절미보다 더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꼭 따라해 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오늘 쑥으로 색다르면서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좋아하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